와, 한국인의 일심동체. 뭐야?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열쇠를 먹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뻑큐나 먹으라는 거야, 이건? <laughs> 뭐야? 이 양반 튕긴 거야. 예라, 이씨. 여기가 통곡의 벽인가 봐. 오늘 해볼 게임, 피코파크. 멀티플레이어 온라인 협동 퍼즐 플랫폼 게임. 그래. 결국엔 방 파는 대신에 다른 사람 방을 들어와 버렸어. 좋아. 뭐야? 시작한 거야? 어? 유령이 <laughs> 뛰어! 어? <laughs> 유령이 숨바꼭질이 아니라 그거 이름 뭐냐? 오징어 게임에 나온 그 놀이. 뭐야, 유령을 데려와야 돼? 비켜주세요. 비켜. 비키라고.
난 그런 거 몰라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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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고요. 이 씨발놈. 적당히 쫓아오게 해야 됨. 그래야 화면이 넘어감. 빨리 어서 오세요. 야, 한 마리 더 있는 거 아니겠지? 어? 레전드. <laughs> 아저씨, 그래. 갑시다. 아저씨, 오라이, 오라이. 어? 아니, 이 양반이 술 취했나? 야, 이거 피지컬 게임이네. 퍼즐 게임이 아니고? 뭐야, 얘는. 눈치를 슬금슬금 보고 다시 들어가? 타노스가 나오냐고. 뭐야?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열쇠를 먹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뻑큐나 먹으라는 거야, 이건? 아. 오케이. 가장 어려운 스테이지를 끝냈음. 자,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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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국인의 일심동체. 와, 한국인의 일심동체. 스태미너 게이지. 야, 스태미너 게이지. 자. 어? 먼저 가.
아, 예? 빡종했어. 어? 다른 방. 다른 방 생겼다. 더. 게임을 거부하면 모두 죽는다. 올라가. 그치. 뛰어넘어. 절대 스테이지를 깨려는 자. 절대 못 깨게 하려는 자. 와. 밀어버렸어. 와. 절벽으로. 나락으로 밀었어. 이건 더 이상 개그 욕심, 응? 웃기고 나발이고의 문제가 아니야. 이건 전쟁이야, 이제는. 나는 나만의 길을 갈게. 너흰 너네가 할 수 있는 걸 해. 씨발. 나 점점 숙련도가 올라오죠? 마치 서커스단 같네요. 절대 내 캐릭터만 봐. 아니, 내가 하늘에 서겠다. <laughs> 아, 진짜. 인류애가 떨어진다. 빨리 좀 갑시다. 그렇게까지 남의 머리를 밟고 올라가고 싶은가요? 정말 너무하네요. 아무리 대한민국 경쟁사회라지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그렇지. 깬 거임? 뭐야? 나 지금 들어왔는데? 춘수케 마이아케. 이번엔 울렁증 씨의 방. 어떤 time up. 시간 상승. 오! 뭐 하세요, 빨리. 먹고, 먹어, 먹어, 먹어. 달려, 오, 레전드. 거의 뭐 급식실 고등학생처럼 달려갔어. 왼쪽부터? 그냥?
봄. <laughs> 뭐야, 이 양반 튕긴 거. 얘라, 이씨. 뭐야, 아까 했던 스테이지잖아. 여기가 통곡의 벽인가봐. 네모네모 고면미. <laughs> 아, 야, 너네가 주워. 아, 너네가 발판해봐. 그냥 뛰라고. 뭐해. 병신아. 아니, 이 새끼 진짜. 어? 그냥 뛰어. 씨발, 뭐야. 절망적이다. 이렇게 순수 게임을 못하는 경우는 그냥 절망적이야. 장난질 쳐먹고 망치는 거는 상관없는데 이렇게 순수 게임을 못해서 그냥 쳐말아먹은 건 진짜 절망적이네. <laughs> 짜잔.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오? 방 생겼다. 다른 스테이지 좀 해보자. 뭐야? 이런. 지금까지 피코파크였습니다.